안녕하세요. 현대무용을 전공을 하고 있는 강정무입니다. 되게 취미가 되게 많아요. 저 책도 읽고 글도 쓰고 사진도 찍고 그림도 그리고 집에서 그냥 피아노 연습도 간간히 하고 기타도 조금씩 하고, 근데 아직 너무 못해가지고 <laughs> 여러 가지 취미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. 살짝 애증의 관계 같습니다. 애증의 관계. 정말 포기하고 싶어도 또 그런 생각이 들 때면 너무 춤이 추고 싶고 무대에 서고 싶고 안무를 하고 싶고 쉬우면서도 가장 어려운데 제 마음의 영순위가 되는 그런 거? 더 편안한 사람을 만나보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윤혜수이고요. 한국무용 전공입니다. 요즘에는 필라테스랑 강아지 용품을 되게 많이, 옷이랑 그런 거 많이 사가지고 산책시키는 거 좋아하고 책을 많이 읽을 <laughs> 예정입니다. 멀어질래야 멀어질 수 없는 그런 것 같아요. 춤을 출 때가 가장 마음이 행복한 것 같아요. 한없이 기댈 수 있는 것? 뭔가 무조건적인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고 또 그런 사랑을 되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이제 무조건적인 사랑을 같이 해나갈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사랑을 찾고 싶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무용을 전공하고 있는 이도윤이라고 합니다. 축구 경기 보는 재미로 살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어렸을 때부터 쭉 함께 해오던 동반자 느낌? 점점 더 알 수 없는 거? 좀 많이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조금 약간 생각해보게 되는? 좀 더 진지하게 고려해보는? 그게 저한테 요즘 사랑인 것 같아요. 서로서로 보완해줄 수 있는 사랑을 찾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예나라고 합니다. 장르는 발레입니다. 볼링인 것 같아요. 음, 저의 어렸을 적 꿈이었던 것 같아요. 전공으로 정말 하게 되면서 전문적으로 배우게 되면서 네, 계속 그냥 꿈꿔왔던 것 같아요. 삶의 친구이다? 사랑을 하게 되면 좀 올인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의지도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솔직하게 정해놓고 그렇게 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그리고 그 사람의 진심과 그런 깊은 모습을 좀 보고 나서 좀 저도 마음을 열고 문을 여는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코레오 장르 퍼포먼스 팀 제로백 소속 이우태입니다. Martial arts tricking이라고 이제 acrobatic과 비슷한 약간 기술 같은 것들 이런 거 하면서 되게 쌓았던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 네, 취미로 네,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유일하게 열심히 시간을 투자해도 아깝지 않은 것인 것 같아요. 춤에서 춤에 필요한 뭔가 감정이나 막 그런 것들을 얻어낼, 얻을 수 있는 되게 영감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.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, 서로 힘을, 힘이 돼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되게 찾고 싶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댄스 장르는 걸스 힙합 김소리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요즘엔 집에서 영화를 많이 보기 시작했어요. 혼자서. 그런데 예전에는 액션이나 스릴러 이런 걸 좋아했다면 요즘에는 로맨스 영화를 보면서 약간 몽글몽글한 감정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고, 제가 제일 사랑하는 거고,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거였습니다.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의 모든 걸 나눠줄 수 있는, 내가 갖고 싶은 거 욕심마저 또 내려놓고 상대에게 줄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좋아하는 일을 같이 하면서 어, 서로 좋은 감정도 나누고 하는, 서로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하고 싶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장준혁이고 현대무용수입니다. 수영장 가서 수영하는 거랑 또 수영을 좋아하니까 친구들이랑 다 같이 바다 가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물놀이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. 춤을 정말 좋아하고 더 잘하고 싶고 계속 하고 싶기 때문에 저한테 춤은 항상 필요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어려운 존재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인간관계가 다 모두 그렇지만 제가 정말 마음을 다 쏟아붓고 그렇게 다 해줘도 제가 상처받는 것도 더 커지고 그런 걸 잘 좀 조율해서 만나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해서 진짜 제일 어려운 존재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로맨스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특별한 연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항상 했어요. 그런 사랑을 찾으러 썸바디에 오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발레리나 최예림입니다. 저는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요. 친구들 만나고 같이 밥 먹고 수다 떠는 거 좋아해요. 춤은 그냥 저인 것 같아요. 그냥 춤출 때가 제일 나답고 편한 것 같아요. 너무 어려운 것? <laughs> 일단 춤이라고 하면은 제가 노력해서 조금 더 좋아질 수도 있고 뭐 발전할 수 있고 하는데 사랑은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마음이 잘 맞는 상대를 찾고 싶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하이퍼크루 소속되어 있고요. 얼반 장르를 하고 있는 송재엽이라고 합니다. 춤을 배우는 것에 대한 즐거움이 아직도 많이 큰 것 같고 배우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이의 심장과도 같은 제 인생에서는 빠뜨릴 수 없는 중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어, 그런 것 같아요. 평생 풀어야 될 숙제? 항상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어떤 연애를 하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지기도 하고 모든 사랑에 대한 것들이 다르게 느껴지고 매번 더 어렵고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. 저 안에 있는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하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무용을 전공하고 있는 박세영입니다. 제가 <laughs> 사실 게임을 요즘에는 잘 못하는데 사실 예전에는 바쁘기 전에는 계속 했었거든요. 시간 날 때마다 그냥 한 번씩 가서 즐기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힘들게 하는 친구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뿌듯하고 기분 좋은 약간 그런 친구 같아요. 계속 붙어 있고 싶고 안 보면 보고 싶고 어, 약간 안 보, 그러니까 못 보게 되면 약간 화가 나는 <laughs> 그런 게 사랑인 것 같아요. 저는 친구같이 편하게 연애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찾고 싶습니다.
We are K-pop, Mnet.